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셔서 주의 존전으로 나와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며 하나님께 경배하게 하시고 주의 뜻을 깨닫고 주의 말씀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삶의 현장은 코로나와 함께 갈수록 강팍해져가는 마음의 완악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은혜와는 점차 멀어져 가고 있고 주께서 허락해 주시는 참된 복에는 무관심해져 가고 있음을 고백하오니 늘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주의 보혈의 공로로 메말라가고 있고 강팍해져가는 우리의 심령을 용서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오직 성령의 감동을 따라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주를 의지함으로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는 것은 지금도 주를 향한 믿음과 함께 주시는 꿈과 비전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기 위해 힘쓰고 애쓰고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과 믿음의 청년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주셔서 하늘 뜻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으며 사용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육신의 아픔은 있지만 항상 하나님으로 인해 소망하고 기대하는 삶을 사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마음의 위로와 함께 이기는 믿음 주셔서 오늘도 하늘의 복과 은혜로 충만케 해주시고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 기도의 자리 새벽의 시간을 드리고 있는 새벽 성도들에게 말씀과 기도로 응답해 주시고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복되게 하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주심으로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시간에도 우리를 향한 주의 사랑을 숨기지 않으시고 친히 임재하여 주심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듯 헌신의 본을 보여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18장입니다. 사사기 18장 14절로 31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사기 18장 14절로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합니다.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단 자손 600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을 떠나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 자손을 따라 붙어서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고 하느냐 하는지라. 단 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르홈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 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단 자손이 자기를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을 위해서는 17장부터 그 배경을 함께 봐야 합니다. 사사기 전체적인 내용이 본래 그렇기도 하지만 그동안 보여주었던 일명 사사시대의 불신앙적인 요소가 결국 17장에서 터져버립니다. 17장부터 나오는 몇 가지 부끄러운 얘기들을 통해서 사사시대의 타락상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중심 인물 중 하나인 미가와 그 가정을 통해 그 얘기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미가라는 가정에서 미가와 그의 어머니를 통해 우상의 신상이 세워지게 되고 이를 위해 제사장을 구하게 되는데 본래 하나님을 섬겨야 될 그런 레위인을 미가 개인의 그런 신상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바로 레위인 청년을 제사장으로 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부모와 자식 간에 일어나는 그런 물질로 인한 탐욕의 모습, 그리고 기복신앙, 그리고 우상숭배를 보게 됩니다. 이에 더해서 레위인들의 타락을 통해서 당시 이스라엘 전체의 타락상을 보게 되는 것이죠. 레위인이 하나님을 섬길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러서 레위인이 떠돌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어서 18장에서는 결국 미가 집안의 타락이 단지파 전체의 타락으로 연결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신앙의 타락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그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단지파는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땅을 분배받은 지파입니다. 단지파가 땅을 가장 늦게 분배받은 이유는 다른 이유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단지파가 그 땅을 갖고 있던, 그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을 두려워해서입니다. 원주민들이 두렵다 보니까 그 땅을 분배받아도 그 땅의 원주민을 쫓아낼 자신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여호수아가 재촉하게 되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취하라고 하자 가장 마지막까지 망설이다가 결국 마지막에 땅을 분배받은 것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지파가 받은 땅을 보면 충분한 땅을 유업으로 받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분배받은 땅에서 그 원주민들을 내쫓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처음부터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던 단지파는 결국은 땅을 분배받았다 하더라도 그 땅에서 원주민을 내쫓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땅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지 않은 것이죠. 결국 하나님이 주신 땅임에도 쉽게 얻지 못한 그 단지파는 방황하게 됩니다.
결국 주신 기업을 포기하고 그래서 지금은 거주할 땅을 찾아서 헤매고 다니고 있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 주신 땅은 정복하지 못하고 자신들이 거할 곳을 찾아서 헤매고 있는 단지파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하나님과는 또한 하나님의 뜻과는 또한 다르게 자신들 마음대로 그리고 다른 거할 곳을 찾아서 헤매고 있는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신 땅은 있습니다. 그 땅을 정복하면 돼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지파는 그 땅에 있는 원주민들이 두려워 떠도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들이 거할 만한 곳으로 자기 욕심을 따라서 자신들이 거할 곳을 구하러 찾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당도한 것이 바로 미가의 집이에요. 이 미가의 집에서 제사장이 된 레위 소년을 발견하면서 단지파는 반가운 마음에 묻습니다. 18장 5절에 보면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떠나기는 자기 마음대로 떠나고 지금 헤매고 있는데, 그리고 레위 소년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가고 있는 길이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는 길인지 물어달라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레위 소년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이렇게 해서 단지파가 레위 소년의 말을 듣고 이른 땅이 바로 라이스라는 곳입니다. 바로 이 라이스라는 곳인데 정탐꾼 5을 보내서 그 땅을 살펴봅니다. 그랬더니 그 땅이 매우 평온하고 안전하고 부족한 것이 없는 매우, 매우 좋은 곳임을 알았습니다. 이들이 판단한 것이죠. 아, 우리가 거하기에 좋은 땅이구나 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을 얻기 위해서 바로 오늘 단지파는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단지파의 매우 부적절한 행동인 것이죠. 단지파는 땅을 얻기 위해서 미가의 집에서 에봇과 드라빔과 신상을 탈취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를 목격한 레위 소년에게도 자신들의 제사장이 될 것을 제안을 해요. 이에 레위 소년은 20절에 보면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라고 했습니다. 제사장도 좋았던 것이죠. 레위 소년이었던 이 제사장.
그냥 일개 개인의 제사장이 되는 것보다는 단지파, 큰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래서 서로 마음이 맞아서 이렇게 서로 이제 마음이 맞은 것이죠. 그래서 마음대로 좋은 땅을 발견하고는 단지파가 취한 첫 행동 무엇입니까? 미가가 갖고 있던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을 뺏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상들을 섬길 제사장을 또한 빼앗아 왔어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전쟁을 앞두고 단지파는 자신들의 두려움을 가려줄 혹은 자신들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무엇인가가 필요했는데 그 무엇인가를 바로 하나님께 구한 것이 아니라 그 미가가 갖고 있던 신상들을 빼앗은 것이죠. 그리고 그 신상들을 섬겨줄 바로 제사장을 구한 것입니다. 단지파의 출발을 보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신들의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신들 마음대로 땅을 찾아 떠나요. 자신들의 마음에 맞는 땅을 찾아 떠나는 것이죠. 그러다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미가의 집에 도착해서는 그동안에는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던 것을 마침 그곳에 있는 미가 개인의 제사장인 레위 소년에게 묻습니다. 그리고는 여전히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레위 소년의 말만 믿고는 그 말을 따라서 5 정탐꾼을 보내 라이스라는 땅을 찾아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그 땅을 정복하려는데 필요한 것을 챙기는데 가장 먼저 생각한 것이 미가가 갖고 있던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입니다. 우상을 챙긴 것이죠. 바로 이때 미가의 입장에서는 하루아침에 날벼락이라도 맞은 듯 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것을 큰 무리 단지파가 갑자기 가져간 것이죠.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 그리고 자신 가정집에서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던 레위 소년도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미가는 항의합니다. 단지파를 쫓아가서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따져 묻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단지파의 응답이 매우 막무가내입니다. 25절에 보면 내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내 생명과 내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무슨 말입니까? 조용히 있으라는 것이죠.
잘못하면 너도 크게 해를 당할 것이다. 그러니까 조용히 있으라는 겁니다. 그러자 미가도 어쩔 수 없이 그 기세에 눌려서 26절에 보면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지파는 27절에 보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살랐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28절에 보면 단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30절에 보면 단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행동했던 단지파가 결국 마지막까지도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막무가내로 그리고 자신들의 욕심대로 라이스라는 평화로운 땅을 그냥 무지막지하게 정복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은 내버려두고 자기 욕심에 맞는, 그래서 한가하고 평화롭게 살고 있던 한 마을을 그냥 차지해 버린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악순환을 보게 됩니다. 단지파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했습니다. 주신 땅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못했고, 그래서 그 땅의 원주민들이 두려워 그 땅을 정복할 생각을 못한 것이죠. 아예 시도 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자신들이 거할 땅을 찾아 마음대로 떠돌아다닙니다. 그리고는 한 가정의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있던 레위 소년에게 그동안 묻지 않았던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어요. 그리고는 그동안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도 않았으면서도 레위 소년의 말만 믿고, 아, 바로 이 땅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는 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우상을 탈취하고 그 우상을 섬기던 제사장을 탈취한 것이죠. 당연히 이런 단지파에게 부당함을 항의하는 미가의 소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묵살됩니다. 처음부터 그 출발이 잘못되었던 단지파는 결국은 미가에게까지도 여러 가지로 개인적인 그런 피해를 입히고 그저 죽기 싫으면 조용히 있으라라고 막무가내로 나가고 있는 단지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무런 힘도 없는 그런 평화로운 땅 라이스를 무력으로 빼앗습니다. 불살합니다. 힘이 있을 것 같은 하나님이 주신 땅은 두려움에 정복하지 못하고서 하나님께 묻지도 않은 힘이 없을 것 같은 땅은 무지막지하게 폭력으로 정복한 것이죠. 오늘 보여준 단지파의 이런 행동에서 사실 가만히 보면 우리는 우리의 불신앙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그런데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묻지 않는 성도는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의 허락 없이 행동하고 결단하는 경우를 봅니다. 단지 이때 우리는 내 욕심 따라 행동하고 내 욕망에 따라 결단을 합니다. 오늘 단지파는 하나님이 주신 땅은 피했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땅, 라이스는 자신의 욕심대로 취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하나님 없는 삶은 막무가내이고 무지막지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은 단지파는 자신들보다 약해 보이는 미가의 것을 아무런 가책도 없이 빼앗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있으라라고 그 입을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넷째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미신을 따르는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응답은 구하지도 못하고 기다리지도 못하다가 결국 주변에 유혹하는 소리와 미혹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자기 자신에게 자기 욕심대로 그것을 해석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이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섯째는 악순환은 끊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 처음부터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 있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그 악순환은 계속해서 반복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단지파의 이런 악순환은 오랫동안 그들을 사로잡았다라는 것을 말씀은 증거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는 이러한 단지파의 악순환을 우리는 끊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는 절대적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비록 어렵고 힘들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면, 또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악한 영들의 유혹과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하나님께 마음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순종하는 믿음으로 인해서 더욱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늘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며 간절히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사용하시고자 하실 때에는 믿음으로 쓰임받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악한 영들로부터 이기는 믿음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가운데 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복과 은혜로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